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숲티비 생방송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생방송 보신 형님들은 추천과 즐겨찾기, 이따 유튜브로 오시게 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경기는 양키스 대 보스턴 라이벌 매치가 조금 일찍 열려요. 윌 워렌이랑 크로시에입니다. 뭐 윌 워렌은 그냥 뭐 강약약강이다 그런 얘기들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뭐 가지고 있는 공 같은 것들, 특히 이제 포심 같은 것들은 알피엠이 상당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있긴 하지만 요즘에도 그냥 뭐 이닝 소화나 좀 아쉬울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지난번 경기도 오 이닝을 못 채웠었는데 가끔 가다가 뭐 괜찮게 해주는 날이 있고, 특히나 최근 한 다섯 경기 정도는 그래도 봐줄 만한 상태이기는 한데요. 워낙에 상대가 또 보스턴 같이 빡센 상대다 보니까 그런 점에서는 거슬리는 게 있겠다. 그리고 이제 크로시에는 아시다시피 지금 뭐 사이영을 다투고 있는 선수입니다. 스쿠발이랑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요즘에 크로시에 조금 못 믿긴 해. 지난번 경기 그래도 좀, 어, 마이애미 상대로 칠 이닝 실점으로 잘하긴 했지만 그전만큼 막 압도적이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한때는 진짜 편안하게 봤는데 지금은 조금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아. 크로시에는 또 이제 커터를 많이 던지는데 양키스는 커터 공략을 상당히 잘하는 팀이기도 합니다. 자, 이 경기는 또 어제 얘기를 조금 해야 되는데요. 자, 어제도 보스턴이 찬스를 되게 못 살렸습니다. 그 전날에도 맨 아래쪽에 있는 게 알아이에스피라는 게 이게 runners in scoring position, 한마디로 이제 그 득점권에서 어땠냐 이건데, 두 경기 동안 보스턴은 득점권 삼십 타수에 사 안타였어요. 반대로 양키는 그 전날에는 이제 칠 타수 이 안타였지만은 어제 경기에는 아예 득점권 이 루에 주자를 내보내지 못했었습니다. 어, 그래서 아주 그냥 뭐 배유한테 막혔다고 할 수가 있는데, 보스턴이 조금 더 편한 게임을 한 셈이긴 한데요. 찬스를 많이 못 살린 점들, 그런 것들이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내일도 조건상으로는 양팀은 조금 안 좋게 보인다. 양키스가 좌완 상대로 홈 경기일 때가 오피에스가 가장 안 좋거든요. 이 경우에, 어, 최근에 뭐 일 승 사 패였다. 여기 뭐 옛날 기록도 많긴 하지만 어쨌든 좌완 상대로 홈일 때는 딱히 잘하지 못했다는 것들. 이제 양키스 홈구장이 그 좌타 거포의 천국인데 아시다시피 좌완 투수는 좌타한테 상당히 강한 면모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크로시에가 좀 가지고 있는 특성이기도 한데 어쨌든 양키는 점수를 되게 못 뽑았고요. 보스턴은 우완 상대로 원정일 경우에 점수를 꽤나 많이 뽑았다. 뭐 여기에는 근데 좀 최근에는 점수를 그렇게 많이 뽑지는 못했고요. 보스턴 빠따가 한창 좋을 때 그때 뽑았던 게 많은지라서 지금 양키스와의 시리즈 때 보스턴을 빠따 생각하면은 사실 조금 까다로운 부분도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이 경기는 어쨌든 보스턴이 오늘은 좀 정배를 받았는데 정배를 받을 만한 그런 요즘의 뭐, 모-, 모양새라고 생각이 됩니다. 빠따적으로도 지금 양키가 보스턴한테 꽤 고전을 하고 있고, 크로시에는 아시다시피 뭐 그냥 보스턴의 에이스니까 사실 이게 크로시에가 올 시즌에 한번 양키스 상대로 육 이닝 오 실점 정도로 고전한 적이 한번 있긴 했거든요. 양키 원정에서. 그런 게 있긴 한데, 그리고 그때보다도 지금 크로시에는 살짝 좀 내려온 감이 있긴 해가지고 저는 한편으로는 좀 오버 같은 것들도 보곤 싶었지만 오늘은 언더 오버가 없기도 하고요. 사실 지금 양팀의 빠따로는 오바다 또 맛있지도 않아. 조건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는 보스턴의 승리 정도만 한번 챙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이 계속해서 찬스를 조금 못 살리는데 어제도 이제 팀에서 브레그먼이 혼자 삼 안타를 쳤거든요. 바로 뒤에서 막 앤서니 같은 애들이 못 살려줬어.
전 조금만 살려준다면은 그래도 보스턴이 걷어갈 만한 게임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마이애미 토론토입니다. 정크랑 베리오스가 붙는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젠슨 정크는 지난번에 그때 이제 보스턴전이었었습니다. 그날 칠 이닝 삼 실점 정도로 나름대로 잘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베리오스, 요즘에 베리오스는 특히 안 좋습니다. 부상자 명단에 얘를 올릴 수도 있다. 베리오스는 되게 철강왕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던지는 꼬라지를 보면은 구위가 정말 형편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뭐 직전 경기도 텍사스한테 십 피안타 쳐맞고 막 이러는데, 물론 간간히 잘하는 날도 있습니다만은 한창 뭐 믿을만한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비버도 올라오고 하면서 토론토가 라우어를 불펜으로 쓴다고 하는데 나는 차라리 라우어는 되게 잘하고 있는데 베리오스를 내리는 게 맞지 않나? 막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 그만큼 베리오스는 요즘에 좀 못 믿을 만한 상태인 것 같아요. 토론토의 이제 삼 대 선발, 어, 베리오스, 베시, 거스모까지 얘네들은 그래도 좀 국밥 같은 활약을 해주는 편이지만은 베리오스도 지금 방어율이 사 점대입니다. 어, 삼 점대 중후반과 사 점대를 많이 오갔었는데 요즘에 특히 좀 안 좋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물론 이거는 베리오스가 아무리 흔들린다지만은 지금 마이애미도 빠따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못하잖아요. 정크도 조금 하는 놈이고, 사실 난 그래서 이게 만약에 언더오버가 있었으면은 오버 냄새를 조금 맡아봤을 것 같아. 이게 마이애미의 역배를 보자니 베리오스는 못하거든요. 어, 지금은 정크는 꾸준히 믿음을 줄 수는 없지만은 꽤나 한단 말이죠. 그래서 나는 지금 이것도 토론토도 빠따가 한창 좋았을 때보다는 많이 떨어져 있기도 하고, 나는 베리오스 때문에 이거는 토론토를 쉽게 못 본다 그런 마인드여서 저는 뭐 이거 맛은 없지만 마이애미 역배 같은 거 보고 있긴 합니다. 마이애미의 빠따 생각하면 그것도 어렵기도 하고요. 뭔가 역배를 봐야 되긴 하는데 마이애미 빠따 때문에 조금 거슬리네. 그 다음 경기는 필라델피아 대 워싱턴입니다. 에런 놀라랑 파커고요. 얘네들은 일주일 전에 홈이랑 원정 바꿔서 맞붙었었잖아요. 근데 그때 둘 다 양팀 선발 두 명 합쳐가지고 어, 사 이닝 동안 십이 실점이었었습니다. 어, 이제 그날 파커는 일 점 이 이닝, 놀라는 이 점 일 이닝이었는데 둘 다 그냥 초반에 개쳐 맞았었어요. 파커는 뭐 아시다시피 원래 별로 못하는 놈이고, 특히나 이제 오늘은 또 원정이잖아요. 홈이랑 원정 편에서 지금 많이 납니다. 원래는 홈 성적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지금은 홈 성적도 오 점대지만은 원래부터 원정을 잘 못하는 선수였었고요. 그리고 에런 놀라는 지난번 경기가 복귀전이었었는데 구속이나 이런 것들 보니까 부상 복귀하고도 전혀 나아진 게 없더라. 그리고 이날 또 이제 이 점 일 이닝 동안 볼넷도 하나 줬었는데 원래 놀라는 지금 올 시즌의 비율상으로 피홈런이 상당히 많은 상태거든요. 어, 복귀전에서 피홈런 없었지만은 피안타가 너무 많았었고, 저는 그냥 둘 다 오늘은 조건상으로 물론 놀라가 지난번에 워싱턴 원정은 약했는데 홈에서는 그동안 되게 강하긴 했었어요. 평균적으로 뭐 육 이닝 이상 먹어주고 워싱턴한테 홈에선 셌다 이런 게 있지만은 지금 상태의 놀라는 우리가 알던 필라델피아의 이제 토종 에이스 그런 놀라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것도 원래 오바가 있었으면 오바를 되게 좀 편하게 봤을 것 같은데 오바가 없는 게 좀 아쉽습니다. 저는 뭐 그냥 뭐 필라델피아의 승리 정도? 어, 뭐 본다면 마행까지도 봐야 되긴 하는데 지난번 경기도 십일 대 구로 필라델피아 빠따가 폭발을 해가지고 조금 싱거운 게임이 될 뻔했는데 워싱턴이 많이 쫓아왔었거든요. 어, 이 핸승도 간당간당할 뻔 정도로. 그래서 그냥 원래 같으면 저는 오바만 보고 싶었는데 오바가 없길래 어, 필라델피아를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는 매치가 아닌가. 여기에 있는 것처럼 미첼 파커가 필라델피아 애들한테 상당히 약했다는 것들, 이런 것들이 조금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디트로이트 대 캔자입니다. 페덱이랑 와카인데요. 저는 여러 차례 와카는 지금 캔자시티 내부적으로는 믿을 만한 투수다. 지금 뭐 세스루고가 나가리가 됐고 이런 와중에 와카랑 노아 카메론 이렇게 두 친구가 믿을 만하다고 했었잖아요. 와카는 뭐 직전 경기도 사실 이닝이 조금 아쉽긴 했어요. 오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이었는데 그래도 뭐 볼넷이나 피홈런 없이 잘 해주고 있습니다. 한 여덟 경기 동안 피홈런이 하나밖에 없을 정도로 아주 좀 깔끔한 모습이 있고요. 일곱 경기 동안 이 점 일육으로 좋은 면모가 있었었죠. 어, 구 피안타가 있었지만은 병살타 두 개나 얻어내면서 괜찮았다. 그런 것들이 발견이 되는데 기본적으로 와카는 저는 좀 좋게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네요. 어, 원정인 게 살짝 아쉽지만 요즘에 원정에서도 보스턴이나 토론토 빠따가 센 팀들을 잘 상대하기도 했었다. 그런 것들이 기억이 나는데, 자, 크리스 페덱은 이 디트로이트 와서는 미네소타한테 좀 고전한 것들이 보여요. 친정팀한테 두 번이나 고전을 하고 나머지 경기는 얼추 했었는데 볼 때마다 피홈런이라든지 장타 맞는 거 보면은 구위가 상당히 좀 가벼워 보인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어제 비니 파스콴티노가 네 경기 연속 홈런을 치고 있다. 어제까지 또 홈런을 쳤거든요. 그래서 지금 캔자 구단 내부적으로 연속 홈런 이제 또 타이 기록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외에도 뭐 다른 친구도 요즘에 잘 치고 있다 이런 얘기들 했는데 어, 바비 위트 주니어가 찬스를 조금 못 살려준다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움이 남았었습니다. 사실 어제 경기는요, 저는 버거트 경기가 언더도 상당히 많고 버거트도 믿을만한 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언더라든지 캔자 역배 이런 것들을 봤는데 어제 캔자는 조건상으로 불펜 문제가 상당히 많았었어요. 연투에 걸린 애들도 많았었고 특급 불펜들을 쓰기가 어렵다 그런 조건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나아진 것들이 있긴 합니다. 음, 어제보다도 사실 선발은 약간 앞서는 면이 있기도 하고 불펜 상황도 괜찮아진 것 같아서 저는 오늘도 캔자의 역배 같은 거 볼 것 같아요. 어, 와카는 통상 뭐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뭐 나쁘지 않은 면모가 있다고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 따라서 한번 캔자의 역배 같은 거 좀 노려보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지금 디트로이트도 최근 아홉 경기 동안 팔 승 일 패로 분위기가 상당히 좋기도 하거든요. 다시금 슬슬 살아나고 있다 이런 와중에 있는지라서 캔자의 역배가 뭐 배당이 좋은 것도 아니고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피츠버그 대 콜로라도 경기는 버로스랑 프리랜드입니다. 자, 버로스는 그냥 되게 오락가락해요. 그래도 뭐 가끔 가다가 좋은 날이 있긴 한데 지난번 경기도 그냥 오 이닝 일 실점 이런 날이 종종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파악이 잘 안 돼요. 그냥 피츠버그에서 한 사, 오 선발 정도? 피츠버그의 팀 위치를 생각하면은 그냥 메이저리그 뭐 평균 이하 쪽으로 그렇게 봐야 되는 선발이긴 하다.
그리고 프리랜드는 사실 콜로라도에서 제가 이 친구가 나올 때는 역배 같은 것들을 보는 날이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난번 경기 때 사실 다저스 상대로 어, 그때 콜로라도가 이겼잖아요. 근데 그날 프리랜드는 어, 사 이닝밖에 못 붙었어요. 손가락 쪽에 문제가 있다고 또 일찍 내려갔었고, 그 전전 경기 때도 아마 클리블랜드전인가? 그때 갑자기 뭐 몸 상태가 안 좋다고 일찍 내려갔었는데 요즘에 건강 문제가 약간 있어 보이긴 합니다. 어쨌든 지금 여기 보이는 패배에 비해서, 그리고 쿠어스 필드로 홈으로 쓰는 거에 비해서는 방어율이 꽤나 봐줄 만한 상태이기는 해요. 그래서 피츠버그 입장에선 얘네들도 빠따를 되게 못 치는 팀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까다로운 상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어, 피츠버그는 내일 좌완 상대로, 원래부터 좌완 상대로 약한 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콜로라도는 우완 상대로 원정일 때 빠따를 되게 못 친다고 하는데 뭐 사 점 일사 점 정도 점수를 요즘에는 조금 뽑고 있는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찾아봤더니 이런 매치에 그냥 돈 걸기는 아쉽다. 어제는 피츠버그를 뭐 핸슨까지 볼 정도로 어, 괜찮은 매치였었는데 오늘은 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브렉스턴 애쉬크래프트가 사실 버로스보다도 선발로 많이 안 나왔는데 오히려 더 믿음직하다고 보거든요. 어제에 비해서는 콜로라도의 선발이 만만치 않은 점들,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그냥 도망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텍사스 대 클리블랜드 경기, 라이터 대 알렌인데요. 제가 어제도 얘네들이 이제 팔월 달인가 그 후반기 초반에 되게 잘 나가다가 팔월 중순 넘어서부터는 팀들이 되게 좀 무너졌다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둘 다 이제 그 와일드 카드를 노릴 만한 그런 위치에 있었는데 지금 많이 나가 떨어졌죠. 지금 이제 클리블랜드가 오 등, 텍사스가 이제 육 등인데 둘 다 사실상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와중에 라이터 대 알렌 선발들도 딱히 뭐 좋지가 않아요. 어제는 이볼디가 나와가지고 칠 이닝이나 아주 에이스다운 피칭을 했는데 라이터는 구위 자체는 괜찮다. 근데 기복이 좀 많이 심한 편이기도 하죠. 그래도 최근 한 열 경기 동안에는 뭐 이닝을 많이 못 먹는 날이 있지만은 막 실점을 대량 실점하거나 그런 날들은 거의 없었어요. 열 경기 동안 한 삼 점 육일 정도로 그냥 봐줄만하게 해주고 있긴 합니다. 어쨌든 이닝에 대한 이런, 어, 좀 리스크가 있다는 점. 지난번 경기 때 삼 볼넷 이 피 홈런으로 안 좋은 부분이 있었기도 하고요. 어, 딱히 뭐 믿음을 줄 만한 상태는 아닙니다. 그리고 로건 알렌, 이거는 일단 로건 알렌이 좌완이라는 게 좀 보여요. 텍사스는 원래부터 좌완한테 상당히 약한 팀이기도 하고 좌완 상대로 홈경기일 경우에 오피에스가 뭐 크게 떨어지진 않지만은 예, 조건상으로는 이것도 옛날 기록이 상당히 많거든요. 평균적으로 점수를 많이 뽑지는 못했다. 그냥 뭐 이런 것들이 있길래 저는 사실 지금 텍사스가 빠따가 그래도 조금 괜찮아지고 있기는 해요. 보니까 시미언도 부상으로 이탈한다고 하기도 하고 클리블랜드가 또 이제 일곱 경기 동안 뭐 일 승 육 패라든지 안 좋은 면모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나는 이게 내일도 텍사스가 빠따가 좀 힘내기는 어려울 만한 조건인 것 같은데 그렇다고 로건 알렌이 깔끔하게 막아줄 거란 생각도 많이 안 들어요. 이 경기도 승패는 사실 좀 별로인 것 같다. 그래서 이 경기부터는 언더오버가 있는데 저는 지금 빠따 생각하면 그냥 언더가 맞지 않을까? 그리고 뭐 한 점차 게임 같은 거? 좀 간당간당한 매치, 예, 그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텍사스가 끝내기로 승리를 했던데 요즘에 클리블랜드도 불펜이 아, middleman이었던 케이드 스미스 이런 애들 다 나가 떠지고 이래가지고 아쉬움이 좀 있네요. 그 다음에는 볼티모어 대 휴스턴입니다. 크레머랑 하비에르인데요.
자, 지난번에도 저는 이제 크레머가 그때는 휴스턴 원정 등판이었었는데 어, 휴스턴 상대로 굉장히 강한 면모가 많이 있었다고 했거든요. 이제는 크레머는 통산 이제 휴지 상대로 다섯 경기 동안 삼십육 점 이 이닝에 일 점 사칠 아주 좋은 기록을 또 이어가게 됐습니다. 지난번 경기 때 칠 이닝 무실점이었었죠. 아주 깔끔한 피칭을 했었고 오늘은 본인이 더 자신 있어하는 홈 경기로 온다. 그리고 이제 좀 좌완 상대로 약하다는 것들이 있었는데 휴스턴은 사실 좌타자가 조금 부족한 팀이기도 해요. 어, 하비에르 이 친구는 구위가 상당히 좋다. 그리고 복귀전에서도 나름대로 잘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지난번 경기 삼 이닝 만에 내려갔습니다. 그날도 갑작스럽게 뭐 몸에 문제가 있었는지 질병적인 원인으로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귀전에서는 괜찮았는데 다음 경기 때 하비에르가 일찍 내려갔고 이후에 휴스턴은 그냥 급격하게 무너졌었습니다. 그날은 크레머의 휴스턴전 강점 이런 것들이 돋보였었는데 그때랑은 좀 많이 다른 게 휴스턴이 그때까지만 해도 빠따가 정말 노답이었었거든요. 근데 볼티모어와의 두 경기를 십이 안타, 십 안타 이렇게 치면서 갑자기 또 살아난 모습이 보이대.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오늘 하비에르의 건강 상태가 어떨지는 모르겠고 하비에르가 좋은 날이라면 크레머한테 그렇게 크게 밀리진 않는데 어, 크레머가 요즘에 나쁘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홈 경기 때 아주 잘하고 있고 원래 사 점대 방어율이었다가 지금 방어율도 많이 내려왔습니다. 저는 일단 뭐 그래서 볼티모어가 선발상으로는 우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빠따적인 부분에서 휴스턴이 조금 살아나는 게 좀 보이긴 합니다. 어쨌든 볼티모어는 또 똑같이 우완 상대로 홈 경기일 경우에 제가 요즘에 원래 이게 오피에스가 팔십사 이 정도 됐다가 많이 떨어진 거라고 얘기를 했었었죠. 지금은 볼티모어가 빠따가 그렇게 보-, 보기 좋은 시기는 아닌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냥 볼티모어의 승리를 내다보는 게 맞지 싶긴 합니다. 근데 나는 지금 휴스턴이 빠따가 살아난 이상 볼티모어를 쉽게 보기는 어려운 것 같아. 볼티모어가 이게 역배도 아니고 그냥 정배인지라서 맛은 그렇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밀워키 대 샌프란시스코인데요. 페랄타 대 웹이면 양팀의 뭐 일선발급들이 나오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올 시즌에 뭐 밀워키에서 뭐 미저라우스키라든지 이런 애들도 나오고 했지만은 페랄타가 그래도 에이스기는 에이스예요. 리그에서 가장 먼저 십오 승을 성취를 했고 이 점 칠팔이라는 훌륭한 시즌을 보내고 있다. 원래 페랄타는 세컨 피치가 슬라이더였었는데 슬라이더 대신에 체인지업을 이렇게 쓰면서 어, 뭐 피홈런이나 피안타가 아주 많이 줄었습니다. 뭐 비율상으로 봐도 올 시즌에는 그 백사십이 이닝 동안 피안타가 백사 개면은 이거는 정말 장족의 발전을 한 거거든요. 대신에 뭐 삼진이 많이 줄었지만은 그래도 이닝보다도 삼진 잘 잡고 있기도 하고 슬라이더를 버린 대신에 좀 더 실속을 챙겼다. 그런 얘기는 할 만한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컵스 상대로도 육 이닝 무실점을 했고요. 저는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홈에서는 일 점 구오로 좋기도 하고요. 반대로 로건 웹은 원정이 아쉽긴 한데 로건 웹도 올 시즌에 체인지업 대신에 스위퍼를 세컨 피치로 많이 쓰면서 삼진이 많이 늘었거든요. 피 홈런이 늘었다든지 그런 아쉬움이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지난번에도 템파베이와의 홈 경기에서 샘프가 정말 오랫동안 홈 경기가 안 좋았는데 그런 흐름을 끊어냈었죠. 확실히 에이스는 에이스긴 합니다. 여전히 방어율도 좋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로건 웹은 아시다시피 그 스위퍼도 스위퍼지만 원래 체인지업을 정말 많이 쓰는 선수인데요. 밀워키는 체인지업한테 강한 면모도 있고 원래부터 홈에서는 세다. 홈에서는 또 이제 십 승 일 패 중입니다. 어제 경기도 겨우겨우 간당간당하게 이기긴 했지만은 어쨌든 밀워키는 뭐 센 팀은 센 팀이기는 해요. 그래서 이 경기가 저는 뭐 둘 다 뭐 잘하는 선발이 나오기도 하고 빠따적으로도 원래 밀워키가 정말 좋았는데 지금은 다소간에 떨어지긴 했다. 반대로 샌프는 요즘 홈런 같은 것들이 살아나고 있는 그런 와중에 있는데 저는 이 경기는 그냥 뭐 언더라든지 한 점차 게임, 어제 경기 같은 거 보니까 지금은 밀워키를 일반승 같은 거 이 정도 배당에 태우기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웹이 부담되는 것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또 페랄타가 샌프란시스코 애들한테 이상하게 좀 많이 약하더라고. 그런 것들도 발견이 됩니다. 어, 사십 타석 많이 만나진 않았는데 피안타율이 꽤나 높은 편이거든요. 삼십팔 정도로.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좀 체인지업을 세컨 피치로 쓰면서 땅볼 유도도 늘어나고 더블 플레이도 많이 일어나곤 하긴 하는데 어쨌든 피안타율이 상당히 높다는 거, 이런 것들이 걱정되긴 해가지고 저는 뭐 에이스 등판이어도 밀워키를 쉽게 보긴 어려울 것 같다. 언더라든지 한 점차 게임 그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경기는 화삭 대 미네소타입니다. 마틴이랑 아마 미네소타 선발이 토마스 해치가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지난번에도 누가 나온지 모른다고 했었을 때 이 친구가 나왔었는데 그래도 그날 나쁘지 않게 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전 경기에서는 볼넷이 일곱 개나 있어가지고 개패급이었는데 지난번 경기는 볼넷이 세 개 있었지만 딱히 뭐 위협적인 수준은 아니었었고, 그리고 데이비스 마틴은 지금 화삭에서는 저는 뭐 꽤 잘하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 신인 선발들 중에서는 이닝이라든지 뭐 제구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가장 안정감 있는 선수였다. 방어율도 아마 삼 점 구사면은 다른 애들 지금 나가리 된 거에 비해서는 괜찮은 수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육 이닝 동안 삼 볼넷 있었지만 피안타 하나로 잘 막아주기도 했었는데 사실 이거는 양팀의 저는 뭐 체급이 지금은 좀 비슷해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 차례 화삭이 후반기에는 투타 양면에서 괜찮다 그런 얘기들 했는데 참 요상하게 승운이 좀 안 따르더라고. 어, 어제 경기도 십이 안타 치고 그러고 패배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 화삭이 또 여덟 경기 동안 일 승 칠 패다 뭐 이런 것들도 이어지고 있긴 한데요. 저는 그냥 이런 경기는 사실 좀 조심해야 되지만 나는 화삭이 이 정도로 좀, 어, 배당 역배받을 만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또 한번 그런 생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보다는 뭔가, 어, 에런 시발레 믿고 가는 것보다는 데이비스 마틴이 조금 더 승리 가능성은 높아 보이는 측면이 있는 것 같네요. 저는 뭐 역배라든지 언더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애리조나 대 신시내티입니다. 크리스 메시랑 에벗인데요. 기본적으로 에벗이라는 선수는 지금 이 점 이팔에다가 다소간의 뭐 에프아이피와의 차이라든지 약간은 좀 거품이 꼈다고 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잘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좀 이제 고전했던 경기들을 보면은 끼케야 이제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 막 칠 점 이 이닝 삼 실점 이런 건데 그거는 전부 다 이닝 욕심을 많이 내다가 그날 그날 운영을 잘해가지고 투구수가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막 팔 이닝까지 던질 수 있는 그런 페이스였는데 근데 이제 타순이 몇 번 돌고 나면은 거기서 조금 위기가 찾아온다. 그 정도였었거든요. 그래서 뭐 지난번 경기 근데 밀워키한테 어, 칠 이닝 무실점으로 굉장히 좋은 경기를 하기도 하고 그날 아마 미러, 밀워키의 연승 행진이 끊긴 날이었었죠. 거기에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칠 이닝 무실점의 에벗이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에벗은 이 친구 하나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신시내티 승리라든지 언더 같은 것들을 볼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언더가 날라면은 반대편에 크리스 맷도 꽤 잘해야 되잖아요. 사실 얘가 지난번에 거의 뭐 한 삼 년 만인가? 어, 빅리그 등판이 선발로서는 거의 뭐 그 정도였다고 하는데 그 전에 마이너리그에서 꽤나 잘했었거든요. 되게 오랜 기간 동안. 그런 면모들이 잘 보여줬던 것 같아요. 쿠어스 가서도 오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나름대로 잘했다. 저는 지금 그 전에 뭐 데스클라파니라든지 되게 못하고 있는 선발들보다도 나름대로 역할을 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신시내티도 사실 빠따적으로 그렇게 막 믿을 만한 순간이 아니기도 해요. 저는 여러 차례 신시내티가 정말 끈덕진 게 많이 보인다. 어제 경기도 조금 그랬었어요. 어제 경기는 진짜 애리조나 이런 좀 프론트 라인 쪽, 어, 퍼도모, 마르테, 캐롤, 구리엘 이 라인에서 사실 경기를 끝낸 셈이나 다름이 없는데, 아, 어제 경기도 진짜 연장 가가지고 신시내티가 터지긴 했지만은, 아, 참 무섭긴 무섭습니다. 지금 애리조나도 저력이 꽤 있어 보여요. 요즘에 끝내기 승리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경기가 좀 비등비등하게 흘리면 신시내티의 승리가 아주 뭐 쉽다 그렇게까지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저는 앤드류 에버스 신시내티에서 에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리스 맷이 아무리 잘한다고 할지라도 에벗에 미치지 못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거든요. 음, 둘 다 어제 불펜을 굉장히 많이 쓴지라 연장까지 가가지고 많이 썼는데, 근데, 근데 투구수 내용을 보면은 연투해도 안 이상하기는 해요, 오늘은. 그래서 저는 뭐 신시내티의 승리라든지 언더, 어, 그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에버스를 믿는 게 좀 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샌디에이고 대 다저스 경기, 코르테스랑 글래스노우잖아요. 근데 나는 코르테스는 좀 자격 미달인 것 같아. 어제도 사실 샌디에이고가 다르비슈였고 다저스는 이제 스넬이었는데 그 정도 구도면은 사실 다저스가 선발은 많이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다. 이게 다르비슈가 다저스한테 굉장히 강력했는데 지난번에 다저스 원정에서는 좀 많이 안 좋았었잖아요. 근데 어제는 되게 잘했더라고. 근데 오늘 나오는 코르테스는 딱히 뭐 다저스한테 강했다든지 그런 것들도 별로 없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그 메이저리그 간만에 복귀 등판이었었나요? 그때도 오 점 이 이닝 동안 뭐 피홈런 세 방, 볼넷 네 개 이렇게 해주면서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코르테스는 다저스 입장에서 좀 만만한 선발일 것 같아. 그리고 반대로 글래스노우는 오늘 뭐 원정이긴 하지만은 샌디에고한테 통산 일곱 경기 동안 이 점 칠구 정도로 나쁘진 않았었습니다. 사실 나는 이게 샌디에고가 양팀의 격차가 지금 되게 적기 때문에 지금 힘을 내야지 이거를 어떻게든 어, 와일드카드 순위라든지 지구 내에서의 우승 가능성 이런 것들을 뒤집을 수 있다고 봤는데 이제 아예, 아예 두 팀이 동률이거든요. 여태까지는 다저스가 맞대결에서 많이 좀 앞서가지고 다저스가 소폭 이제 우위에 있는 셈인데, 어, 오늘은 저는 샌디에고가 선발상으로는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지금 요즘에 다저스도 윌 스미스라든지 파에스 잘 치고 있던 애들 다 빠따가 많이 죽었고, 어, 그런 상태이긴 한데 저는 선발상으로 차이가 조금 있어 보이기는 합니다. 대신에 뭐 불펜 가면 샌디에고가 많이 좋다 이런 게 있지만은 어제 이제 또 뭐 제이슨 애덤이라든지 좋은 선발, 좋은 불펜들이 많이 쓰였잖아요. 메이슨 밀러, 로버트 수아레즈. 이 중에 수아레즈랑 메이슨 밀러는 지금 연투에 걸려있기도 하고, 다른 날보다는 불펜이 조금 퀄리티가 낮을 수도 있거든요, 샌디에고가. 그리고 양팀은 보면은 올 시즌 열한 번의 맞대결 중에 다저스가 팔 대 삼으로 많이 이겼는데 그 열한 번 중에 한 점 차가 다섯 번이었었어요. 어제 경기도 사실은 조금 비등비등하게 갔고 저는 또 한 번 뭐 한 점 차 게임이라든지 다저스의 승리 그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천사 대 컵스입니다. 메데로스랑 호튼인데요. 사실 메데로스란 친구는 이름이 거의 없는 선수였었는데 그래도 마이너리그에서 잘했었고 타일러 앤더슨이 그 등부상을 당했던 그 자리를 땜빵을 하는 셈입니다. 요즘에 코하노비치 대신에 선발로 많이 나오죠. 어, 지난번 경기에 뭐 볼넷 세 개에다 피홈 하나 맞았지만은 오 이닝 동안 삼 실점이면은 그냥 이름 없는 선수 치고는 잘해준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그냥 컵스에 지금 빠따가 되게 안 좋아서 메데로스라는 좀 경쟁력이 없는 선발일지라도 저는 어느 정도 언더에 대한 기대치가 있어요. 지금 컵스는 언더 보기에 상당히 좀 괜찮은 편이고 천사도 요즘엔 빠따가 말을 많이 안 듣거든요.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언더를 좀 깔고 가는 매치인데 케이드 호튼 사실 그 전까지는 되게 잘했었습니다. 이십팔 점 일 이닝인가? 어, 연속 무자책을 하다가 지난번 경기 때 이제 삼 회 들어서 장타 맞고 볼넷 주고 hit by pitch 해주고 막 이러면서 그냥 일찍 내려갔는데 에, 그 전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활약을 할 수가 있지만은 뭐 자책점으로는 크게 손해를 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요즘에 열 경기 동안 뭐 이 점 팔일이다, 올 시즌 방어율도 이 정도면 괜찮다 이런 것들도 있는데 어제는 그나마 컵스가 되게 못하고 있던 터커 그리고 피씨에이도 홈런을 치면서 그동안 안 좋았던 빠따 분위기가 그나마 조금 좋아졌거든요. 그래도 삼 점을 내는데 그쳤다. 경기는 오 점밖에 안 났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냥 언더 보는 게 제일 낫지 싶긴 합니다. 여전히 컵스 경기는 그냥 언더 보는 게 좋아 보이고 선발상으로나 천사가 그리고 좀 요즘처럼 이렇게 빠따가 안 좋다면은 컵스를 보는 것도 큰 무리는 아니지 싶습니다. 저는 언더라든지 컵스 쪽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틀 대 어슬레틱스 경기도 있는데요. 커비랑 스프링스입니다. 자, 어제는 시애틀 이제 브라이언 우가 나왔었고 제가 어제 경기 때 여러 가지 말씀드리면서 어, 시애틀은 작년에 비해서 퀄리티 스타트의 비율이 가장 많이 떨어진 팀이다. 그 원인은 커비라든지 로건 길버트 이런 애들이 전부 부상으로 신음했던 데에 있다. 그래서 막 대체 선발들이 나왔고 되게 못했었잖아요. 근데 어제 나왔던 브라이언 우는 시즌 내내 로테이션을 지켰고 어제도 칠 이닝 동안 굉장히 좋은 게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브라이언 우가 나오는 거는 그런 기록들이 크게 걱정이 안 됐는데 커비가 나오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거든요. 커비는 원래 메이저리그 전체에서도 손꼽히는 제구력을 가진 선수지만은 지난번 경기도 사 점 이 이닝 동안 볼넷이 세 개였었어요. 올 시즌에는 팔십구 점 이 이닝에 볼넷이 스물세 개. 겉보기에는 좋은데 그 전에 비해서는 커비가 그 작년에는 백구십일 이닝 동안 볼넷이 스물세 개였거든요. 올해는 작년보다 백 이닝을 덜 먹은 셈인데 작년이랑 볼넷 수치가 같다. 그만큼 정평이 나있던 제구력에 비해서는 살짝 모자라다는 거예요. 피홈런도 하나 맞고 십이 피안타 하나 맞으면서 메츠한테 되게 고전을 했는데 그래서 나는 커비가 지금은 그렇게 큰 신뢰는 못 주는 것 같아.
어제 나왔던 브라이언 우는요, 어슬레틱스한테 굉장히 강했다는 것도 있었거든요. 커비는 어슬레틱스한테 삼 점 구칠, 피홈런 네 방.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좋은 수치가 아니에요. 커비는 이제 같은 지구 내에서 휴스턴한테 굉장히 강했다든지 막 이런 것들이 기록이 많이 있는데, 근데 어슬레틱스한테는 그렇게 센 편이 아니었었거든요. 저는 여러 차례 닉 커츠라든지 어슬레틱스에 빠따 무섭다 이런 얘기도 많이 했었고, 그냥 지금 시애틀이 이 경기를 좀 보기 괜찮은 조건이라면은 어, 그동안 원정에서는 되게 못하다가 홈으로 와가지고 어제 또 승리를 하면서 홈에서는 십 승 일 패로 기세가 괜찮다. 반대로 어슬레틱스는 시애틀 원정에서 세 시즌 동안 사 승 십사 패였다. 뭐 이런 기록들을 따라가 봐야 되는데, 저는 그냥 이 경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커비가 그냥 괜찮은 날이면은 무난하게 잘해줄 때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나는 그냥 커비가 브라이언 우처럼 그렇게 신뢰는 안 가서 제가 어제 경기도 어슬레틱스 빠따 무서워 피했는데 커비 나온 날에는 더더욱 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프링스 정도면 그리고 어슬레틱스 내부적으로는 괜찮은 선발인지라 사실 이걸 좀 역배 같은 거 봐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는데 사실 뭐 그 정도도 아닌 것 같긴 하네요. 뭐 이거는 좀 역배를 보는 시각이라면은 이런 것들은 좀 보너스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동안 이제 커비는 어슬렉스 애들한테 삼십구 타석에 삼팔오 정도로 많이 쳐맞았다, 이런 것들이 하나 있고요. 반대로 스프링스나 시애틀 애들한테 칠십팔 타석에 일칠팔 정도로 괜찮은 부분이 있긴 했었다. 뭐 이 정도 차이 때문에 어, 어슬의 역배 같은 거 나는 노려보겠다, 그러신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비추긴 한데 음, 이것도 그냥 도망가는 게 맞지 싶긴 합니다. 음.